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윤사입니다. 자, 지금 저희 천조국연맹이 바빌론 공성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바빌론을 공성하기 위해서는 인접도시를 점령해서 도시 연결을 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9레벨 도시인 시파르 도시 또는 시돈 도시를 점령하는 것이 중요했는데요. 시파르 도시는 저희 연맹이 먼저 공성이 성공해서 점령을 했는데, 시돈 도시는 서로 길작 속도는 비슷했지만 상대가 기습 공성에 성공해서 상대 연맹이 점령하게 되었습니다. 시파르 도시를 먼저 공성하는데 성공해서 바빌론 지역은 저희 천조국이 점령하고 있지만 언제든 뚫릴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래서 상대가 만약 저희의 방어선을 뚫고 바빌론까지 진출해서 공성에 참여하기 전에 먼저 저희가 바빌론 공성을 시도하려고 합니다.
알겠죠?
여기서 도시를 공성할 때 정말 중요한 제공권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상대가 시돈 공성을 시도할 때 저희 연맹의 타일이 아직 이어지지 않아서 우선 상대의 공성을 지연시키기 위해 노력했는데요. 이때 중요한 것이 제공권입니다. 도시의 레벨이 높을수록 지상부대보다는 비행부대인 폭격부대를 통한 공습으로 내구도를 훨씬 더 많이 깎게 되는데요. 1, 2군 부대를 비행부대로 유닛을 변경한 후에 도시의 정중앙에 행군시켜서 hovering 상태로 대기시키면 내구도를 깎기 위해 오는 폭격부대를 요격할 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상대의 폭격부대를 요격할수록 내구도를 깎을 수 있는 부대가 적어지고 결국 공성을 실패할 확률이 높아지게 되는데요. 이를 막기 위해서는 공성을 시도하는 연맹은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똑같이 제공권을 장악하면 됩니다. 상대가 우리의 폭격부대를 자르기 위해 오는 1, 2군의 비행부대를 똑같이 1, 2군의 비행부대로 상대해서 제공권을 장악해야 합니다. 시돈 공성에서는 저희가 공성을 방해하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1, 2군의 비행부대로 최대한 방어했는데요. 제공권을 완벽하게 장악하지 못하기도 했고 지상부대의 물량으로 인해 공성 시간을 늦췄을 뿐 결국 상대가 시돈 공성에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바빌론 공성은 입장이 반대인데요. 저희가 공성을 시도하는 입장이고 상대가 방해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저희의 폭격부대를 지키기 위한 전략이 필요했습니다. 저희 연맹은 이런 전략으로 공성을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먼저 1, 2군 선별부대로 바빌론 도시의 수비군을 모두 처치하면 이 1, 2군 부대를 모두 비행부대로 바꿔서 제공권을 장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비군이 모두 처치되고 나서 바로 폭격부대로 공습해서 내구도를 깎는 게 아니라 1, 2군의 비행부대로 제공권이 완벽하게 장악되면 그때 공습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만반의 준비를 해서 지금 바빌론 공성 기다리고 있는데요. 1, 2군은 선별부대로 준비했고 3군은 비행부대, 4군은 폭격부대, 그리고 나머지 6부대는 모두 폭격부대로 준비해놨습니다. 자, 곧 바빌론 공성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아, 저도 정말 긴장되네요. 지금 이 공성하기 전부터 제공권 장악을 위해서 지금 비행부대가 날아다니는 모습 보이시나요? 상대도 이 제공권에 대한 중요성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먼저 제공권을 장악하려고 하는데요. 저희는 1, 2군으로 선별이 끝나면 그때 제공권을 장악하려는 계획이기 때문에 먼저 선별을 하는데 신경 쓰겠습니다.
간다.
자, 바빌론 공성 시작했습니다. 저도 먼저 1, 2군으로 수비군을 깎아보겠습니다. 아! 두 부대 모두 중상! 이제 수도로 보내가지고 병력을 채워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그 사이에 수비군이 모두 제거되었는데요. 먼저 공성기기 전개를 해둔 포격부대로 연속 발사를 해서 내구도를 깎아주겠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는 먼저 상군 비행부대로 제공권을 장악하기 위해서 바빌론 도시 위에 경계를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상군 같은 경우에는 섬멸을 하기에는 약간 부족하지만은 비행부대로 활용하기에는 이제 적당한 부대라서 이제 1, 2군을 비행부대로 바꿔오기 전에 이제 먼저 투입할 수 있는 비행부대를 준비했는데요. 자, 이렇게 치열하게 제공권을 장악하기 위해서 저희 비행부대도 그렇지만 이제 상대도 정말 많은 비행부대를 보내고 있네요. 자, 이렇게 비행부대로 싸우다가 드디어 공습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저도 준비해둔 6부대를 모두 투입해서 공습 진행해 줄 거고요. 와, 이게 진짜 오전 10시에 공성을 진행한 대로 정말 진짜 엄청난 부대 숫자이지 않습니까? 이제 사방에서 날아오는 폭격 부대들이 와, 웅장합니다. 웅장해. 아! 지금 이제 폭격 부대 몇 개가 지금 중상을 계속 입고 있는데, 아무리 완벽하게 이제 제공권을 장악하더라도 운이 안 좋으면 이렇게 중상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그치만 윤서의 희생 덕분에 다른 폭격 부대는 무사히 공습을 진행하면서, 와, 내구도 깎이는 이 속도 보이십니까? 이게 내구도가 200만인데 벌써 10분 만에 내구도는 반이나 깎았는데요. 이게 확실히 시즌2에 현대시대 비행유닛이 추가되면서 공성도가 높아지니까 속도가 진짜 훨씬 더 빨라진 느낌이 드네요. 자, 이제 계속해서 공성 진행되고 있고요. 야, 이 공습하는 소리와 폭격하는 소리를 들으니까 진짜 얼마나 많은 부대가 공성에 참여하고 있는지가 진짜 느껴집니다. 기가 막혀. 이렇게 1, 2군이 회복되었기 때문에 제공권을 계속 장악해서 추가로 들어오는 상대 비행부들도 견제를 계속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제 벌써 18분이 지난 시점에서 내구도가 20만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이대로라면 이제 변수 없이 바빌론 공성에 성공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20분이 되기 전에 드디어 시즌2 저희 천저국이 바빌론 공성에 성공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금요일 오전 10시인데다가 이제 직장인분들도 많고 이제 엄청 바쁘실 텐데 지금 저희 연맹원의 저 천저국 액티브가 진짜 대단합니다. 진짜 이 체감상으로는 시즌1보다 더 빠르게 이제 바빌론 공성에 성공한 것 같은데 전쟁이 계속해서 치열하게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연맹원 선생님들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목주목 우편 보세요. 우편. 제가 선별 랭킹 4등 했습니다. 제 생각에는 제 2군이 지금 콤보덱인데 콤보덱이 확실히 수비군을 잘 잡는 것 같습니다. 아, 3등 안에 들어가지고 전광판에 딱 윤서의 놀자 뛰었어야 되는데 3등만 알아주는 <laughs> 이 3등까지 알아주는 세상. 사실 이제 전쟁 도중에는 바빌론 공성을 하는 게 조금 걱정되기도 하고 만약에 실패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도 했는데 20분 만에 공성을 성공해서 진짜 다행입니다. 근데 사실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이제 공성하느라 이제 전쟁 중인 전선도 밀리고 있기 때문에 빨리 1, 2군을 다시 원래 유닛을 바꾸고 전쟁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진짜 대단하다.
보고 있나? KFC? <laughs>